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배워볼 단어는 바로 bar입니다. 음, 바라고 하면 술집도 있고 초콜릿 바도 있고 심지어 시험 이름도 있잖아요. 뜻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걸 언제 다 외우나 하고 좀 막막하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아주 간단한 그림 하나만 머릿속에 딱 그리면 이 모든 뜻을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오늘 저랑 같이 그 비밀을 한번 차근차근 파헤쳐 볼게요. 자, 그럼 화면에 있는 질문을 한번 볼까요? 달콤한 초콜릿 바, 그리고 감옥에 있는 창살, 마지막으로 술을 파는 술집. 이 세 가지는 대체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언뜻 보기에는 정말 아무 상관도 없어 보이는데요. 그쵸? 정답은 바로 이 하나의 이미지에 숨어 있습니다. 길고 곧은 물체, 다시 말해서 긴 막대기 모양이에요. 바로 이게 bar라는 단어의 모든 뜻을 꿰뚫는 비밀 열쇠랍니다. 앞으로 다른 건 다 잊어도 이 긴 막대기 이미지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우리는 이 순서대로 bar의 의미를 하나씩 알아볼 거예요. 먼저 우리가 손으로 직접 만질 수 있는 바에서 시작해서요. 무언가를 막는 역할을 하는 bar, 또 장소를 나타내는 bar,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준을 의미하는 추상적인 바까지 제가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마음 편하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직접 만질 수 있는 bar, 그러니까 핵심 이미지인 긴 막대기 모양을 가진 실제 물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캔디바예요. 우리가 흔히 먹는 초콜릿 바처럼 길고 네모난 막대기 모양으로 생긴 간식을 말하죠. 예문을 보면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천천히 끊어서 읽어드릴 테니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와 보세요. He grabbed, 그는 잡았다. A candy bar, 캔디바 하나를 for a quick snack, 간단한 간식으로요. 다음은 bar of soap입니다. 이건 액체로 된 비누가 아니고요. 이렇게 딱딱한 고체 덩어리 모양의 비누를 말해요. 이것도 길쭉한 막대기 모양하고 되게 비슷하죠? 문장을 같이 한번 볼게요. Please bring, 가져다 주세요. A new bar of soap, 새 비누 한 개를 to the bathroom, 욕실에요. 컴퓨터 키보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맨 아래쪽에 가장 긴 막대기 모양 키가 하나 있죠? 네, 바로 그게 space bar입니다. 이것도 역시 그 모양 때문에 바라고 불리는 거예요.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Press, 누르세요. The space bar, space bar를 to pause the video, 비디오를 멈추기 위해서. Barcode는 어떨까요? 우리가 물건 살 때 찍는 바코드를 자세히 보면요. 가늘고 긴 막대기, 즉 바들이 여러 개 모여서 만들어졌죠? 그래서 barcode라고 부르는 거랍니다. 문장을 같이 읽어볼까요?
The cashier, 계산원이 scanned the barcode, 바코드를 스캔했다. To check the price, 가격을 확인하기 위해서요. 자, 이제 두 번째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무언가를 막는 역할을 하는 bar입니다. 아까 봤던 그 긴 막대기 이미지가 어떻게 장애물이나 차단이라는 의미로 자연스럽게 확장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Bar가 동사로 쓰이면 막다 또는 금지하다 라는 뜻이 돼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문에다가 긴 빗장, 즉 bar를 딱 걸어서 못 들어가게 막는 그림을 상상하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The rules, 그 규칙들은 bar students, 학생들을 막는다 또는 금지한다. From entering the lab, 실험실에 들어가는 것으로부터. Behind bars라는 표현은 감옥에 갇혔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bars는 감옥의 쇠창살, 그러니까 여러 개의 쇠막대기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 막대기들 뒤에 behind, 갇혀 있다는 뜻입니다. 문장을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The criminal, 그 범죄자는 will spend, 보낼 것이다. The rest of his life, 그의 남은 인생을 behind bars, 철창 뒤에서. 자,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번에는 장소를 나타내는 bar를 알아볼 건데요. 방금 우리가 봤던 막대기나 장벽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특정 공간을 의미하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바라고 부르는 술집은 도대체 왜 바라고 불릴까요? 그건 바로 손님과 주인을 나누는 길고 높은 카운터 때문이에요. 이 카운터 자체가 하나의 긴 막대기, 즉 바 모양이잖아요. 이 바가 그 공간의 핵심이기 때문에 장소 전체를 그냥 바라고 부르게 된 거랍니다. 자, 예문을 볼게요. Let's meet, 만나자. At the bar, 그 술집에서 tonight, 오늘 밤에. 샐러드 바도 완전히 똑같은 원리예요. 샐러드 재료들이 길게 놓여 있는 그 카운터, 그게 바로 바인 거죠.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The restaurant offers, 그 식당은 제공한다. Unlimited salad bar, 무제한 샐러드 바를. 자, 어느덧 마지막 단계네요. 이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추상적인 의미의 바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어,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들도 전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눈에 보이는 막대기 개념에서 나온 비유들이거든요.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이죠. Raise the bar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표현은 높이 뛰기라는 운동 경기에서 나왔어요. 선수는 가로로 놓인 막대기, 즉 바를 뛰어넘어야 하잖아요. 경기를 더 어렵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그 바를 더 높이 올리죠. 그래서 raise the bar, 즉 막대기를 올린다는 이 표현이 비유적으로 기준을 높이다 또는 기대치를 높이다 라는 뜻이 된 거예요. 새로운 더 높은 표준을 세운다는 의미죠. 예문을 같이 볼게요.
The athlete's performance, 그 선수의 경기력은 raised the bar, 기준을 높였다, for future competitors, 미래의 경쟁자들을 위해서. 참고로 반대로 기준을 낮추다는 lower the bar라고 해요. 이렇게 같이 알아두면 이해가 훨씬 쉽겠죠? Bar exam은 변호사가 되기 위해 치르는 시험을 말해요. 아니, 근데 왜 하필 bar라는 단어가 들어갈까요? 옛날 법정에는요, 법조인들이 있는 공간하고 일반인들이 있는 공간을 나누는 물리적인 난간, 즉 bar가 있었대요. 이 시험에 합격하면 그 bar를 넘어서 안으로 들어갈 자격이 생긴다는 의미에서 유래한 말이랍니다. 재미있죠? 문장을 볼게요. She studied, 그녀는 공부했다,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to pass the bar exam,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Bar none은 예외 없이, 단연코 최고다 이런 뜻의 아주 유용한 표현이에요. 여기서 bar는 막는 것, 즉 장벽을 의미하고 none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비교를 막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견의 여지가 없다는 의미로 무언가가 절대적으로 최고라는 걸 강조할 때 문장 맨 끝에 딱 붙여주는 말이에요. 예문을 읽어볼게요. He is the greatest basketball player. 그는 최고의 농구 선수이다. Of our time. 역대. Bar none. 단연코, 예외 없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이 모든 다른 뜻들이 결국에는 하나의 간단한 이미지로 연결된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한번 보세요. 모든 게 긴 막대기라는 핵심 이미지에서 시작됐죠? 이 이미지가 candy bar 같은 물건이 되기도 했고요. Behind bars처럼 무언가를 막는 장벽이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장벽이 pub bar 같은 장소를 만들어냈고 마지막에는 raise the bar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이 되기까지 했죠. 모든 뜻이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bar의 비밀을 알게 되셨어요. 앞으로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볼 때 bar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아, 이건 어떤 막대기 이미지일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어가 훨씬 더 재미있게 느껴질 거예요. 오늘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